우리가 짊어진 짐의 무게. 안녕하세요. 소중한 인생의 후반전을 걷고 계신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무거운 짐들에 대해, 그리고 노자의 지혜를 통해 어떻게 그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노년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짐을 짊어지게 됩니다. 어떤 것들은 물질적인 짐이고 어떤 것들은 정신적인 짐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짐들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기도 했지만 이제 인생의 황금기에 접어든 우리에게는 오히려 자유로운 비상을 막는 무게가 되기도 합니다. 제가 예전에 만났던 한 칠십 대 어르신이 들려주셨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분은 평생 모은 재산과 물건들에 둘러싸여 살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 모든 것이 자신을 짓누르는 짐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물건을 정리하고 필요한 것만 남기기 시작하자 마음이 가벼워지고 오히려 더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했다고 하셨죠. 이처럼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재평가하게 됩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불필요한 짐인지 말이죠. 오늘 우리는 이천오백 년 전 중국의 위대한 현인 노자의 지혜를 빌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노년의 삶에 적용해 보려 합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무위자연과 비움의 철학을 통해 인간이 어떻게 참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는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의 복잡한 삶에도 놀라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삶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짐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어떻게 그것들을 현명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물질의 짐, 소유에서 향유로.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평생 모아온 물건들이 어느새 관리해야 할 짐으로 변했음을 느끼게 됩니다. 집 안 가득 쌓인 물건들, 정리하지 못한 서류들, 여러 채의 부동산, 이런 것들이 과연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고 있을까요? 노자는 도덕경 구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은 보화를 가득 채우면 그것을 지키기 어렵다. 부귀영화에 교만하면 스스로 재앙을 부른다. 공이 이루어지고 명성이 날 때 물러나는 것, 그것이 하늘의 도이다. 이 구절은 물질적 소유가 많을수록 그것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물건이 많을수록 청소할 공간도 많아지고 정리할 것도 많아지며 마음의 혼란도 커집니다. 제 친구 중 한 분은 은퇴 후 사십 년 동안 살았던 큰 집을 팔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처음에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무척 힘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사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공간에 꼭 필요한 것만 남기니 오히려 마음이 넓어졌어. 청소도 간편하고 물건을 찾는 시간도 줄었지. 무엇보다 내 물건들이 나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필요한 물건들만 향유하게 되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야. 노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진정한 부는 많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데서 옵니다. 우리가 물질에 대한 집착을 줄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큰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천적인 방법으로 우리 집안의 물건들을 하나씩 손에 들고 이것이 정말 나에게 기쁨을 주는지 아니면 단지 짐인지 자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건을 새로 구입할 때도 이것이 내 삶에 진정한 가치를 더할 것인가? 라고 자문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노자의 비움의 철학은 우리가 소유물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되게 해줍니다. 물건을 소유하는 것에서 삶의 경험을 향유하는 것으로 초점을 옮길 때 우리는 더 큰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위와 명성의 짐, 참된 자아찾기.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종종 사회적 지위, 타이틀, 명성 같은 것들에 자신의 가치를 연결시키곤 합니다. 회사에서의 직위, 사회적 명성, 다른 사람들의 인정 등이 우리 정체성의 중요한 부분이 되어왔죠. 하지만 은퇴 후에 이런 외적인 정체성이 사라지면 많은 분들이 상실감과 혼란을 경험합니다. 노자는 도덕경 칠 장에서 천지가 오래가는 이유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성인은 자신을 뒤로 하지만 오히려 앞서게 되고 자신을 밖에 두지만 오히려 보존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가르침은 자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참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는 역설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와 같은 외적 요소에서 자신의 가치를 찾는 대신 내면의 본질적 가치에 눈을 돌릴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은퇴한 교수님은 삼십 년 넘게 명문대에서 가르치시다가 은퇴하신 후 심각한 정체성 위기를 겪으셨습니다. 교수라는 타이틀이 없어지자 자신이 누구인지 혼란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하셨는데 이 경험을 통해 타이틀이나 명성 없이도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발견하셨습니다. 오히려 더 순수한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셨죠. 노자의 관점에서 참된 자아는 외부의 인정이나 명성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외적인 평판과 역할을 벗어던졌을 때 발견되는 것입니다. 노년기는 이런 외적인 정체성에서 벗어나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실천적으로 우리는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함을 느끼는가? 타인의 인정이나 평가와 상관없이 내가 진정으로 즐기는 것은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습니다. 이런 탐색을 통해 우리는 외적인 정체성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더 진실되고 본질적인 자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통제의 짐, 흐름에 맡기는 지혜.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습관을 갖게 됩니다. 자녀의 삶, 건강, 미래에 대한 불안, 심지어는 날씨까지도 우리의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런 통제의 욕구는 종종 우리에게 스트레스와 불안을 가져다 줍니다. 노자는 도덕경 이십구 장에서 천하를 취하려 하고 이것을 해보려 하지만 내가 보기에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천하는 신령한 그릇이라 인위적으로 할 수 없고 인위적으로 하면 망가뜨리게 되고 강제로 움켜쥐면 잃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자연의 흐름에 반하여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할 때 오히려 실패하게 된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노자의 무위자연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그것에 맞추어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성인이 된 자녀들의 삶을 계속해서 통제하려 하셨습니다. 누구와 결혼해야 하는지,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하는지, 어디에 살아야 하는지까지 간섭하셨죠. 결국 자녀들과의 관계는 악화되었고 그분은 큰 스트레스와 외로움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손주의 말 한마디가 그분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왜 항상 모든 것을 컨트롤하려고 하세요? 이 질문을 계기로 그분은 자신의 통제 욕구를 돌아보고 점차 자녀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가족 관계가 회복되고 그분의 마음도 훨씬 평화로워졌다고 합니다. 노자의 관점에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길 때 오히려 더 큰 지혜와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건강의 변화, 사회적 역할의 변화 등 많은 것들이 우리의 통제를 벗어납니다. 이럴 때 무위자연의 철학은 우리에게 큰 위안과 지혜를 줍니다. 실천적으로 우리는 매일 아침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은 과감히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는 것들, 주로 우리의 태도와 반응에 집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과거와 미래의 짐, 현재에 머무는 법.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현재의 순간을 놓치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과거에 대한 아쉬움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때 다르게 했더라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노자는 도덕경 십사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아도 보이지 않으니 이름하여 이라 하고, 들어도 들리지 않으니 이름하여 희라 하고, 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으니 이름하여 미라 한다. 그 앞에 가도 그 머리를 볼 수 없고 그 뒤를 따라가도 그 뒷모습을 볼 수 없다. 옛날의 도를 지켜 지금의 존재를 다스린다. 이 구절은 도가 과거나 미래에 있지 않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음을 암시합니다. 우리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서 벗어나 현재에 온전히 머물 때 참된 평화와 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한 팔십오 세 어르신은 항상 밝은 에너지와 지혜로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분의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그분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 하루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다 라고 생각해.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내가 진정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이지. 노자의 관점에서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집착은 우리의 정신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무거운 짐입니다. 이런 짐을 내려놓고 현재에 온전히 집중할 때 우리는 더 큰 기쁨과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천적으로 우리는 매일 몇 분씩 명상이나 호흡에 집중하는 연습을 통해 현재에 머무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활동, 식사하기, 걷기, 대화하기 등에 온전히 집중하는 마음챙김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실수는 이미 배움의 기회가 되었고 미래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의 짐, 진정한 연결과 자유. 인간관계는 우리 삶에 큰 기쁨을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건강하지 못한 관계, 일방적인 희생, 끊임없는 갈등 등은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노년기에는 이런 관계의 짐을 재평가하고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자는 도덕경 육십칠 장에서 나는 세 가지 보물이 있으니 그것을 지키고 소중히 여긴다.
첫째는 자애요. 둘째는 검소하며, 셋째는 감히 천하의 으뜸이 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에서 언급된 자애는 조건 없는 사랑을 의미하지만 그것이 무조건적인 희생이나 자기 학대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노자의 지혜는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되 자신을 잃지 않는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 주변에 칠십 대 중반의 한 여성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모든 요구와 기대에 예라고 대답하셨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는 항상 뒤로 미루셨죠. 그러다 심각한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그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그분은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족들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과 한계를 표현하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이런 변화는 가족 관계를 더 건강하고 진실되게 만들었습니다. 노자의 관점에서 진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자유에 기초합니다. 소유하려 하지 않고 통제하려 하지 않으며 서로의 자연스러운 성장을 존중할 때 관계는 가장 아름답게 꽃핍니다. 실천적으로 우리는 관계에서 어떤 패턴이 우리를 짓누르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 패턴을 발견했다면 용기를 내어 솔직한 대화를 시작하고 필요한 경계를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관계가 영원히 지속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때로는 관계를 놓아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두려움의 짐, 마음의 평화 찾기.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건강 상실에 대한 두려움, 의존적이 될 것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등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런 두려움은 현재의 행복을 방해하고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노자는 도덕경 오십 장에서 출생은 들어가는 것이고 죽음은 나가는 것이다. 열의 셋은 삶의 길이요, 열의 셋은 죽음의 길이니 사람이 살아서 죽음의 땅으로 움직이는 것도 열의 셋이다. 어째서 그러한가? 그것은 그들이 삶을 너무 충실히 살려고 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난해한 구절은 삶과 죽음이 자연스러운 순환의 일부임을 암시합니다. 노자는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부정하는 대신 그것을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이라고 조언합니다. 삶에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죽음의 두려움이 커진다는 역설적 지혜를 전합니다. 한 팔십 대 어르신은 암 진단을 받은 후 처음에는 큰 두려움과 부정으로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명상과 자연 속에서의 시간을 통해 점차 평온함을 찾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죽음을 적으로 보지 않아. 그것은 그저 다른 방으로 들어가는 문일 뿐이야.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을 얼마나 충만하게 살아가느냐지. 노자의 관점에서 두려움은 우리가 자연의 흐름에 저항할 때 생깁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것들에 집착할 때 두려움이 커집니다. 반면 자연의 순환을 받아들이고 현재에 충실할 때 우리는 더 큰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천적으로 우리는 두려움을 직면하고 그것에 이름을 붙여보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건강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구나 라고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의 힘은 약해집니다. 또한 명상, 자연 속에서의 시간, 영적 수행 등을 통해 더 큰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 비움으로써 채워지는 삶. 오늘 우리는 노년기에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다양한 짐들, 물질의 짐, 지위와 명성의 짐, 통제의 짐, 과거와 미래의 짐, 인간관계의 짐, 두려움의 짐과 노자의 지혜를 통해 어떻게 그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노자는 도덕경 이십이 장에서 비우면 충만해지고 낡으면 새로워진다 라고 했습니다. 이 간단한 구절은 노년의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필요한 짐들을 내려놓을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롭고 자유로워집니다. 외적인 것들을 비울 때 내적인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노자의 무위자연 철학은 우리에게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쓸데없는 저항과 집착을 포기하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수동적이거나 무기력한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지혜롭고 효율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귀한 인생의 황금기를 걷고 계신 여러분, 오늘 하루 잠시 멈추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떤 짐들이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짐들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노자의 말처럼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저항과 통제의 단단함을 포기하고 수용과 흐름의 부드러움을 택할 때 우리는 인생의 가장 큰 도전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움의 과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과 연습을 통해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여정입니다. 오늘 한 가지 작은 짐이라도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그 가벼워진 느낌을 충분히 음미해 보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 가볍고, 더 자유롭고, 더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